안녕하세요. KMBS 라디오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하루가 정신없이 흘러가다 보면 나를 위한 시간 한 번쯤은 필요하단 생각이 들죠. 괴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다. 중요한 것은 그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한 고민이다. 그런 마음을 다독이는 방법, 누군가에겐 좋아하는 음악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겐 조용한 취미를 즐기는 시간이겠죠. 오늘도 그런 소소한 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단단하게 해주길 바라며 첫 번째 곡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에스파의 Whiplash, 큐! 소소한 취미가 하루를 따뜻하게 채워줄 때가 있죠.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 취미 한 스푼입니다. 안녕하세요. KMBS 아나운서 최지수입니다. 이번 주 취미 한 스푼은 필름 카메라입니다. 스마트폰으로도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지만 필름 사진에는 디지털로는 담기지 않는 감성이 있죠. 특유의 색감, 셔터음, 현상을 기다리는 그 시간까지 모든 과정이 느리고 불편하지만 그만큼 특별합니다. 그 순간의 분위기와 감정을 더 진하게 남기고 싶다면 필름 카메라로 일상을 기록해보세요. 바쁜 하루 잠깐 멈추고 취미 한 스푼 꺼내볼까요? 필름 카메라를 시작하려면 우선 중고 입문용 카메라를 하나 구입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처음부터 고가의 기종보단 3, 5만원대의 올림푸스 트립 3호나 캐논 오토보이처럼 간단한 사용법과 자동 노출 기능이 있는 모델이 좋아요. 다음은 필름이 필요하겠죠? 36컷 필름이 일반적이며 코닥 컬러플러스 200이나 후지 C200 같은 제품이 입문자에게 무난합니다. 촬영 후에는 현상과 스캔 작업이 필요하며 비용은 약 1만원 정도입니다. 요즘은 사진관 방문 없이 택배로 맡기고 결과를 받는 비대면 현상 서비스도 많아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카메라나 필름 선택이 어렵다면 온라인 커뮤니티의 도움을 받아보는 법도 좋답니다.
필름 카메라 어떻게 찍어야 예쁘게 나올까요? 디지털 카메라처럼 확인이 바로 안 되니 촬영 전 구도를 더 신중하게 잡는 게 중요한데요. 주변 배경, 빛의 방향, 피사체 위치를 충분히 살핀 뒤 셔터를 눌러야 실패 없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또 빛이 충분한 낮 시간대에 촬영하면 노출 부족으로 사진이 어둡게 나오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초보자라면 실외 촬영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사진을 찍을 땐 너무 완벽하려고 하기보다 순간의 분위기와 감정을 담는다는 마음으로 임해보세요. 조금 흔들려도 노출이 완벽하지 않아도 그 자체가 필름 사진의 매력이니까요. 저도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어렵지 않을까? 사진을 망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스마트폰은 다시 찍고 보정할 수 있지만 필름 카메라는 한 번의 순간을 담는 거니까요. 그런데 첫 롤을 찍고 결과물을 받아본 순간 완벽하진 않아도 그 안에 담긴 감정과 분위기가 디지털과는 전혀 다른 깊이로 다가왔어요. 이게 바로 필름 카메라의 매력이구나 싶었죠. 예측할 수 없는 결과, 기다림의 설렘, 순간을 온전히 담아내는 감성. 필름 카메라는 나만의 이야기를 담는 특별한 매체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지금은 그 느림과 불편함마저도 오히려 좋아하게 되었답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 속에도 한 장의 필름처럼 오래 남을 순간이 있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취미 한 스푼 작가 임은지, 기술 강정민 이지연, 진행의 최지수였습니다. 다음 곡 제니의 솔로 들려드리면서 취미 한 스푼 마치겠습니다.